알레르기 비염은 알레르기 질환이라는 사실입니다. 알레르기는 원인 물질이 있습니다. 어떤 물질에 대한 면역계의 과민 반응 때문에 호흡기에 염증 반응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게 만들면 비염이 낫는다는 말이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염 물질이 뭐가 있나요? 집먼지? 집먼지 진드기요? 옷가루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호흡기 알러겐 몇 가지만 치료된다고 해서 알레르기 비염이 완치되는 것이 아니더라는 사실입니다. 간혹 집먼지 진드기 면역치료 했더니 다 좋아졌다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네, 그런 사례들이 논문으로 나오고 면역치료 후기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그렇게 알레르기 비염을 유발하는 물질이 집먼지 진드기 하나인 경우는 정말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것 말고도 코를 자극하는 알러겐이 너무너무 많은 경우입니다. 이런 분이 집먼지 진드기 면역치료 시도를 하면 결과가 어떨까요? 집먼지 진드기 탈감작 치료에 성공했다고는 하는데 그다지 비염에 호전 반응이 나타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면역치료로 좋은 결과가 나온 사람이 있다고는 하는데 대부분은 그렇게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이유입니다.